네, 앞으로 불법 공매도 등 자본시장 불공정 거래로 금융당국의 처분을 받으면 기관의 실명이 공개됩니다. 이에 따라 처벌을 받고도 정체가 공개되지 않아 깜깜이라는 비판을 받았던 외국 불법 공매도 세력이 누구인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. 김기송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골드만삭스 인디아 인베스트먼트는 롯데칠성과 중외제약에 대해 불법 공매도를 자행했다가 금융당국에 덜미가 잡혔습니다. 하지만 당시 증권선물위원회 조치안에는 위반자 법인명 대신 과태료 금액과 조치 이유만 기재됐습니다. 이름은 제삼자 등에 의해 악용될 수 있다는 우려로 공개하지 않은 겁니다. 지난 이천구 년부터 현재까지 적발된 불법 공매도 건수 가운데 구십사 퍼센트가 외국계가 벌이는 등 제재 조치 실효성 확보에 대한 요구가 높아지자 결국 공개 범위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
계속해서 감추고 있으면 국민들의 불신이 더 커진다는 위원님 지적에 저는 백 퍼센트 공감을 하고요. 법인명 정도는 조금 공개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외국 공매도 세력은 사업보고서 제출 대상 법인이 아닌 경우가 많아 금융위가 제재 사실을 공개하지 않는 한 제재 사실 여부를 알기가 어려웠지만 이제는 모두 공개 대상이 된 겁니다.
예방력 내지는 억제력을 부여하는 데 있어서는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접근 방식이라고 볼 수 있죠. 공개가 되면 그 해당 그 불법 행위를 자행한 주체에 대해서 비난 여론이 굉장히 크게 집중될 수 있고요.
위반자는 내년 이월 전후로 금융위 홈페이지에 공개될 예정입니다. 다만 형사처벌 대상인 불공정 거래인 경우는 향후 수사와 재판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 추후 공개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. SBSBiz 김기송입니다.